이에 이어서 금주의 정치 전망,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여의도 정치권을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순애 시사평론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최순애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코로나 상황이 여의치 않기 때문에 당분간 전화 인터뷰로 대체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예. 먼저 좀 나눌 얘기는 지난주 금요일이죠. 이 소폭 개각이 단행됐습니다. 예상됐던 부분이긴 하지만 또 국토부 장관이 교체되면서 관심을 좀 모았는데 청와대의 소폭 개각 좀 어떻게 바라보셨어요?
일단 말씀하신 대로 연말 연초에 개각이 있을 거라고 예고는 돼 있었죠.
예.
국무총리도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준비를 했던 거는 같습니다. 근데 시기가 좀 빨랐다, 조금 앞당겨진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그 윤석열 총장 그 직무 징계 청구하고 직무 배제했던 것이 국민 여론을 나쁘게 작동을 했기 때문에 국면을 일단 전환하려고 했던 시도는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총장에 대한 뭐 갈등이 워낙 지금 첨예해지고 있고 또 이제 법적 공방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한 그 누적된 국민적 피로감에다가 그 또 절차적 과정에 대한 문제가 또 계속 야기되고 이러니까 그것이 이제 국민 여론을 악화하게 만든 요인이 됐고, 그것이 지금 이제 시점적으로 지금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을 떨어뜨리고 있거든요.
예.
지금 시점에서 지금 지난주에 39%까지 나왔는데 이것이 자칫 이제 레임덕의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청와대에서는 그 준비됐던 개각을 지금 일부라도 앞당겨서 발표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문제 지금 개각의 내용 면면들도 중요하지만 이제 추미애 장관에 대한 거취 문제가 초미의 관심이었는데 추 장관이 빠진 부분도 좀 있고 이래서 이제 향후 연초에 얼마나 또 개각이 단행될지 그게 또 이제 관심이 이제 가는 거죠.
네. 내년 초에 후속 개각은 정세균 국무총리도 이미 예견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 문제도 좀 포함되어 있는 것 같고요. 예. 이번 주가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서초동과 여의도가 좀 중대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열리는 게 이제 수요일 국회 본회의인데 공수처법 개정안 상당히 좀 논란이 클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일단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공수처는 연내에 출범한다 이런 입장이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쟁점이 되고 있는 그 공수처장 추천위원회에서 공수처장 후보 자체도 추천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민주당은 이제 그 요건을 좀 바꿔서 법을 개정해서 뭐 7명 중 6인 이거를 뭐 3분의 2로, 그러니까 7명 중 5인으로 바꿔서 그 국민의힘이 거부할 수 있는 힘을 지금 법적으로 무력화시키고, 그러니까 그거를 법으로 바꿔서 처장 후보를 추천해서 이제 공수처를 띄우겠다는 건데, 이것이 사실은 지금 민주당의 여론이 안 좋은 상황에서 입법 독주라는 얘기까지 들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최대한 어쨌든 대화 타협을 통해서 합의를 끌어내야 되는데, 오늘 이제 원내대표하고 국회의장 간에 이제 뭐 그 회동이 예고돼 있는데 과연 오늘 뭐 극적 합의가 될지 지금 부정적이긴 합니다. 근데 공수처를 또 이제 민주당에서 강행하려고 하는 이유가 지금 윤 총장에 대한 그 징계 청구, 징계위원회가 그 다음날 예정돼 있는데 지금 분위기가 10일 날 바로 징계가 결정이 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분위기가 지금 새롭게 돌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면 아마 윤 총장의 징계 문제는 시간을 좀 두더라도 공수처를 어떻게든 출범을 시켜서 뭔가 이제 다른 이제 길로 가려고 하는 다른 선택지를 주고 있는 것 같다는 지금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윤 총장 징계를 서두를 것이 아니라 일단 공수처부터 출범을 시켜서 윤 총장에 대한 견제를 장치를 마련하겠다, 뭐 이런 입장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예. 아, 그러니까 공수처법 개정에는 여당이 적극 나설 수밖에 없고 9일 본회의 처리 가능성이 그러면 높아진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지금으로는 특별하게 극적 타협이 있지 않고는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새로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해서 좀 이렇게 합의가 될 수 있는 인물로 새로 후보를 만들어서 이제 그 대통령한테 추천하자 뭐 그런 입장인 거예요.
예.
아예 반대한다기보다는 이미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국민의힘도 공수처를 원천 봉쇄, 원천 반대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인데 어쨌든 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공약이기도 하고 윤석열 총장권도 있긴 해서 공수처를 어떻게든 띄워야 되겠다고는 하지만 이것이 이제 입법 독주 내지는 일방적인 수적 우위로 강행했을 경우에는 역풍도 고려를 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그렇다면 국민의힘에서 일정 정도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이 뭔지를 좀 줘서 합의하는 것이 일단 모양새도 좋고 어쨌든 윤 총장 징계 문제로 인한 그 여론의 역풍이 계속 이어질 거기 때문에 지금 윤 총장이 어떻게 결론이 나든 그 후유증은 계속 클 거거든요.
네.
이미 이 절차적 과정 중에서 민주당이 내지는 청와대 내지는 권력 핵심부의 속내를 다 드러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다독거리고 갈 것이냐, 민심을 달래면서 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국회 처리 과정에 또 이제 주목을 받게 되기 때문에 공수처 부분에 대한 부분은 민주당의 그런 셈법을 조금 더 지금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달리 가져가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난주에도 뭐 말씀을 드렸지만 그 강행 처리 부분 그리고 시행하지도 않은 법을 스스로 이제 바꿔서 강행하려고 하는 부분, 그다음에 야당의 동의를 구하지 못한 공수처장, 또 그리고 그런 공수처의 출범, 이것이 상당히 지금 무리한 상황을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여당 내부에서도 좀 이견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공수처법 개정안에 대해서.
예. 그건 뭐 자체 모순이기도 하고 어쨌든 공수처가 지금 이제 우리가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건데 그거에 대한 염려와 위험과 어떤 또 이제 생각지도 않은 어떤 이제 부정적인 측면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출범시키는 과정에 있어서는 최대한 그거를 약화시키면서 그러니까 어떤 위험 요인이 생기지 않을 거다 그런 거를 좀 보여주면서 가는 게 좀 필요하다는 거죠. 그것이 정당성이고 공수처에 대한 필요성이고 그것이 또 국민들한테 아 공수처가 정말 국민한테 어떤 편익으로 다가오겠다. 직접적인 편익은 아니겠지만 우리 사회가 좀 더 좀 뭐 깨끗해지거나 내지는 검찰의 어떤 지금까지 어떤 무소불위의 어떤 권력 행사를 조금은 견제할 수 있다거나 물론 이제 공수처에 대한 견제가 없는 거는 문제가 되긴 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공수처장이 정치적 중립성과 어떤 독립성이 담보돼야 될 필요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방점을 찍는다면 민주당이 어쨌든 호흡 조절을 하기로 한 것 같으니까 조금 더 호흡을 좀 조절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 뭐 청취자분들께서는 역시 그 공수처법 개정안에 대해서도 의견이 많이 엇갈립니다. 예, 9일 국회 본회의 앞으로 사흘 남았는데요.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목요일에 이제 법무부에서 이제 징계위원회가 열립니다. 근데 앞서서 뭐 징계위원회가 좀 연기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하신 것 같은데 무슨 근거가 있는 건가요?
일단 징계, 이용구 차관이 지금 지난주에 이제 뭐 국회 문자가 뭐 언론에 노출되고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징계위원 자체가 열려도 파행이 없이 그냥 결과가 나올지.
예.
그러니까 그리고 윤 총장이 또 징계위원들을 공개하라고 했는데 아직 공개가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기피 신청할 가능성도 있고 또 기피 신청했을 경우에 출석한 징계위원들의 과반 이상으로 동의를 이제 해야 뭐 물론 기피가 되는 거긴 한데 과연 이 상황에서 징계위 자체가 이제 공정하지 않다고 이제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 전체 출석, 물론 뭐 징계위원들 자체가 추미애 장관이 핸들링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얼마나 과반 이상을 출석할지, 출석한 의원들의 과반 이상이 윤 총장의 기피 신청에 얼마나 또 동의할지 부정할지 뭐 이런 또 조건과 여건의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상황 변수가 많이 좀 있고 또 이제 그 자리에서 바로 결과가 나올지 지금 이제 여당 일각에서는 그 징계위가 열려도 한 번에 결정나지 않고 한두 차례 더 뭐 진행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문재인 대통령도 지금 절차적인 정당성과 공정성을 언급했기 때문에 하여튼 뭐 절차는 굉장히 좀 이렇게 쭉 잘 밟아갈 것 같습니다. 예.
네, 뭐 요건을 충분히 갖추고 법적으로 흠결이 없게끔 이제 그 프로세스를 이제 촘촘히 이제 뭐 따져보라는 이제 말씀이셨던 것 같고 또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지금까지 추 장관이 밀어붙인 거는 사실은 정교하지 못했고 치밀하지도 못했고 제가 볼 때 노련하지도 못한 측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 갖춘 징계위가 열렸다 하더라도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호흡 조절이라는 차원에서 보면 아마 징계위를 한두 차례 더 가져가서 시간을 두고 뭐 아마 징계에 대한 결과를 내려고 할 것 같다.
예.
그거는 이제 뭐 공수처라는 거를 우회적으로 가기 때문에 안전장치가 있다고 보는 측면이 있고, 두 번째는 그렇게 가야 대통령이 징계위원회에 대한 결과를 그냥 집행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또 그것이 대통령의 부담을 최소화해야 한다라는 어떤 입장에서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징계위 자체가 지금 이제 뭐 연기될 자체도 저는 뭐 전혀 가능성이 없다고 보진 않고 열렸을 때 또 바로 결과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좀 있고 뭐 이런 상황 때문에 워낙 변수가 많고 상황도 유동적이다.
음.
뭐 이런 거고 윤 총장도 지금 하나하나를 다 지금 법적으로 따져가면서 법적 공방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징계위원들에 대한 또 이제 뭐 공개 부분과 그거에 대한 기피 신청 이거에 따라서 정상적인 징계위가 열릴지 뭐 파행은 또 없을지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아마 징계위가 제대로 열릴까 하는 또 의심을 내지는 의구심을 또 갖게 되는 거죠.
예. 예. 아, 뭐 최순애 평론가와 얘기를 나눴습니다만 이 수요일에 있는 국회 본회의 또 목요일에 있을 법무부 징계위원회 뭐 어느 것 하나 이렇게 <laughs> 전망이 좀 뚜렷하진 않고요.
네, 뭐 불확실성이 워낙 크고 이게 또 뭐 이런 그 상황 자체가 초유의 일이고 왜 정치를 이렇게 끌어가는지는 사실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사실은 이것이 사실은 이제 뭐 정치의 사법하고 예, 뭐 사법을 너무 무기화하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요. <laughs> 예. 네. 저 사실 근데 이용구 차관의 좀 문자가 좀 <laughs> 생뚱맞은 좀 얘기 생각이 들어서 예, 그 얘기를 좀 나누고 싶었는데 예, 시간이 좀 예, 다 됐습니다.
그것도 좀 사실 되게 부주의한 거고 조심스럽지 않은 상황인 거죠.
예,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는데요.
네, 네, 수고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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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순애 시사평론가였습니다.
네.